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메르시 스킨에 관한 이야기야. 현재까지 나온 스킨 중 가장 역대급이라고 불리는 스킨. 당시 구매하지 못해서 가장 후회하는 스킨 중 일 위는 단연코 핑크 메르시 스킨이라고 봐도 무방해. 이천십팔 년 오월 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일까지 기간 한정으로 판매했던 스킨인데 출시 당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킬 정도로 메르시를 플레이하던 유저와 메르시를 플레이하지 않던 유저들까지 대부분의 유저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스킨이야. 이 스킨이 나온 이유는 비씨알에프 유방암 연구 재단 자선 모금을 위한 이벤트 스킨으로 가격은 십사 점 구구 달러 하나로 만 육천 원에 판매했었어. 당시 출시했던 다른 스킨들과는 차원이 달랐는데 발키리를 쓸 때 날개가 분홍색으로 바뀌면서 딱총의 총알도 핑크색으로 변하는 데다 부활할 때 팀원 체력을 가득 채웠을 때 나오는 효과음은 당시 모두에게 칭찬을 받을 수밖에 없을 정도였지. 판매가 종료된 후 이천십팔 년 칠월에 블리자드가 통계를 발표했었는데 이 스킨으로 모금한 돈만 약 천이백칠십만 달러 한화 약 백사십일억 원의 금액이 기부되었고 단순 계산하더라도 약 팔십팔만 개의 스킨이 팔린 셈이야. 아직까지도 재판매를 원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얻지 못한 것을 굉장히 아쉬워하는 유저들이 정말 많은데 현재 나온 신화 스킨과 비교해봐도 절대 꿀리지 않는 퀄리티를 보여주는 스킨이야.